안녕하십니까, 청해농원티비 김태입니다. 지금 양봉을 내검할 건데요. 제가 그 양봉 계속 진드기가 있어서 친환경 약제 실험도 계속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기존에 있는 좀 관리법하고 요즘에 조금 진드기 때문에 진드기가 심하니까 진드기가 심했을 때 관리하는 방법이 조금 달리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이제 경험을 하고 있거든요. 일단 내검을 해볼게요. 그리고 잠깐 이 주변에 보시면 비파나무 꽃이, 여기가 이제 비파밭이기도 한데 이제 비파 꽃이 폈고, 그래서 지금 난이 좀 기온이, 낮 기온이 좀 올라가면 뭐 토종벌이건 양봉이건 나와서 지금 꽃가루 채취도 하고 뭐 꿀도 지금 채취하는 그런, 그렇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십이월이긴 한데 뭐 봄인 것 같아요. 뭐 심지어 개구리까지 울, 울고 그러니까 조금 계절이, 요즘 계절은 조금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 듣습니다. 듭니다. 위쪽 지방은 또 틀릴 것 같은데 여기 완도에서는 겨울이 조금 겨울 같지 않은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이제 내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약구만 내검 했었는데 그래, 그나마 우리 집에서 조금 강군, 그리고 이제 계속 진드기 때문에 친환경 약제를 계속 뿌려주고 있는데, 지금 아마 십이월 달인데 지금도 막 흠뻑 뿌려주거든요. 그러니까 남들 보기에는 아, 이렇게 해도 되는가 싶을 정도인데, 저는 이제 일단 가-, 전기 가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뭐 검-, 염려하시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아무튼 뭐 실험의 일환이기도 하고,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관리 방법, 기존의 관리 방법하고 약간 좀 달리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 아마 그런 거를 좀 이걸 보시면 좀 어느 정도 사람들이 좀, 어, 같은 양봉이로서 조금 고려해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거든요. 한번 이제 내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기 가온을 해주니까 이제 뭐 온도가 올라간, 어, 좀 온도가 일정 온도가 유지가 되니까 이제 벌이 좀 활성도가 더 좋죠. 근데 이제 가온을 하게 되면, 지금 건조하게 되면 또 그 활성도는 좋지만 실제적으로 한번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거 한번 찍어보세요. 되게 좀 딱딱해졌거든요.
이게 보통 뭐 산란 받기 위해서는 이렇게 비닐을 씌워서 이제 그 수분을 유지하기 쉽도록 해주는데, 이렇게 이제 어 비닐을 안 씌우고 건조하게 관리하면 얘네들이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산란이 억제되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그거는 나름대로 이제 활용하면 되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뭐 실험 겸 친환경 약제 실험 겸 그런 걸 하기 위해서 계속 이제 산란을 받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화분떡도 있고, 이거는 이제 이산화염소, 사촌 동생이 만들어준 이산화염소 겔로 지금 소독도 하고 있고, 이거는 그냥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봉지사양도 좀 해줬습니다. 뭐 거의 다 가져갔네요. 한번 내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친환경 약제입니다. 와, 그, 뭐, 이게 아무튼 뭐 농약 성분이 전혀 아니고 뭐 친환경 약재, 친환경 약재로 만든 건데, 이거는 저도 몰라요. 레시피는 모릅니다. 막 듬뿍 뿌립니다. 듬뿍.
질문이 있는데,
음.
양봉 유튜버들 중에 제주도하고 이제 저희는 어떻게 보면 제주도 제주권이라고 봐야 되는데 내륙 지방하고의 그 양봉 그 로드맵이 완전히 다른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남들이 봤을 때는 우리한테 조금 저 미친 것들 아닌가 이런 <laughs> 질문도 하고 막 그러는데, 그러니까 양봉 유튜버들 사이트를 가면, 그 채널을 가면 제주도 사람들은 진짜 한 명도 못 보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너무 다르니까.
음. 일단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저 책도 뭐 몇 번 정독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유튜버들, 그러니까 전국에 그래도 유명하신 분들 이렇게 올려놓으신 것도 보고, 그리고 들어보면 기존에 이제 그 책에 보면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시기별로, 뭐 그런 시기별로 이렇게 하는 그런 뭐 매뉴얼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게 있는데, 실제 키워보니까 많이 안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기, 뭐, 기후, 기후 변화? 요것 때문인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기존의 방식대로 그 약을 처리하고 뭐 해줬는데, 기존의 방식대로 하면 제 생각에는 양봉을 좀, 좀 살리기, 살리기 좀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그 기존의 방식이, 그러니까 저, 겨울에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봉판을 빼고 약 처리를 하고 이제 그 월동을 시켜서 범벌을 깨우는 형태인데, 이제 그, 그 루틴이 맞느냐, 그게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벌이 망가지고 결국에는 뭐 농약 뭐 내성 때문에 진드기 또 잡지 못하고 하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저는 아마 또 한겨울에도 아예 이제 따뜻해진다 그러면 좀 관리를 뭐 범벌 깨운다고 그러잖아요. 윗지방을 범벌 깨우는 시기, 그 기존의 방식이 아니라 약간 좀 그 변화에 맞춰 가지고 좀 관리 방법을 좀 달리 해줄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 <laughs> 저 벌, 벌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조금 그나마 좀 강분이에요. 보시면 벌 상태가 일단 보시면 완전히 그냥 흠뻑 젖었죠. 이제 너무 많이 뿌리면 죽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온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바깥장, 바깥장이거든요. 네. 기존에 하는 방식과 완전히 틀릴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십이월 달에 그냥 흠뻑 뿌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농약이라 그러면 이렇게 뿌리진 못해요. 어, 지금 잡아보시면 봉판도 있고 지금 알도 있거든요. 제가 지금 유심히 보고 있는데 진드기가 있나 없나를 지금 확인하고 있어요. 계속 지금 며칠 간격으로 계속 이게 기존에 뭐 시중에 없는 약제예요. 아, 진드기 하나 보이네. 얘가 봉판이 있기 때문에 진드기가 보이고. 지금 많이 줄었는데 아직도 진드기가 눈에 보이거든요.
네, 여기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드기가 많지는 않고 봉판이 있기 때문에 계속 있는 거죠. 계속 유황도 보이니까 유황도 찍, 찍도록 하죠. 네. 유황도 보이죠? 뭐 예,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 약재를 이렇게 흠뻑 뿌리니까 보시면, 네.
이 약재는 산란에 영향을 안 주나 봐요.
그러니까 친환경이다 보니까 뭐 전혀 뭐 그 뭐 지금 기존에 양봉에 많이 쓰는 뭐 아미트라제 성분이나 뭐 그거는 아니거든요. 농약 그, 그 원래 그 농약이 뭐 사람한테는 보시면 불구벌 하나 보이네. 보시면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있는 봉판에서 태어나서 그렇거든요. 진드기도 좀 보이고, 이게 봉판이 있는 때는 계속 진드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칙대로라 그러 기존의 방식대로라 그러면 이제 봉판을 빼내고 약을 하고 이제 월동을 들어가죠. 근데 저는 기존의 농약으로 잡지 못한다 그러면 뭐 어차피 저는 원래 농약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뭐 유기농 농사를 짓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제 벌도 낮에는 봉구를 풀고 저녁 때에는 또 봉구를 또 틀고 그러니까 전혀 기존에 있는 방식하고는 맞지가 않으니까 하루에 한번 봉구를 틀었다가 풀었다가 하니까
네. 네. 음,
뭐 심지어 산란 나가는 애들도 있고, 저는 가온을 안 해주지만
음,
음, 책만 가지고 양봉에 접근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죠.
음. 아무튼 뭐 환경이 바뀌니까 아무래도 환경에 맞춰서 아마 양봉 기술도 조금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지금 보면 진드기는 엄청, 엄청나게 많이 줄었어요. 줄고 아무튼 약제 뿌리니까 보시면 흠뻑 젖었죠? 그래도 지금 낮, 낮에는 좀 온도가 올라갔는데 아침에는 한 일 도에서 한 이 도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아직은 아무튼 아침에는 너무 아침에는 이른 아침에는 좀 힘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낮, 낮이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아예 굳었네. 추워가지고 이제, 이제 그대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지금 마비된 애들은 마비돼 있죠? 꼭 죽은 것처럼 그러는데 다시 덮어놓으면 날이 차가우니까 딱 굳었습니다. <laughs> 이게 살려놓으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덮어놓으면 지금 막 그 선풍 소리가 나죠? 지금 약재를 뿌려놓으니까 얘네들이 지금 그 말리기도 하고 온도도 올리고 있거든요. 한 통은 처리했고 다음 통을 처리하겠습니다. 음. 끊어도 돼.